왜? 테니스는 단식이 아니고 우리 일반 동호인은 복식을 쳐. 복식을 치면은 요 베이스라인 있으면 내만 손해야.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가 데드 존이잖아요. 그죠? No man's land야, land. 이 영역을 빨리 피해야 돼. 그럼 어떻게 되냐? 여기서 대부분 보면 드라이버 걸려서 여기 떨어질 수도 있고 여기 떨어질 수도 있고 여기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공이. 그죠? 근데 예를 들어 여기 떨어졌어요. 예를 들어서 자, 여기 서봐요. 여기 서서 공을 자, 그냥 요 지점까지 하나 던지셔. 그냥 던지셔. 자, 와서 내가 여기서 이렇게 칠 수도 있잖아요. 앞에 떨구셔. 자, 떨궈서 내가 다시 공을 줄 때 이렇게 던지면 안 돼. 이렇게 던져요. 언더로. 예. <laughs> 자, 와서 야, 툭 던져. 자, 와서 내가 치고 이렇게 나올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이쪽을 변화를 내가 안 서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뭐냐면 발리를 하는 거야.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를 안 가르쳐줘. 저기서 스트로크 치고 여기서 발리 가르치고 그 다음 게임 하라 그래. 저기서 맨날 쳐. 여기 못 들어와. 네트 대시를 안 가르쳐 줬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부터 제가 네트 대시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공이 옆으로 가는 것도 있지만 앞으로 오는 거 있다. 그러면 그걸 오펜스 타버려 그래요. 밀고 들어온 거예요. 압박을. 그래야지 내가 발리를 빨리 가르치고 발리를 써먹어야 되잖아요. 그죠? 테니스는 스트로크, 발리, 스매싱을 해야 돼, 이 영역에서. 그 다음에 내 영역만 이거 하면 돼, 내 영역. 본인이 듀스 코트에 있는 포잡이라 그래. 에드 코트 있으면 백잡이라 그래. 그러면 내가 포잡이가 될지 백잡이가 될지 미리 결정을 해야 돼. 전술적으로 나는. 그러면 내가 포잡이다 그러면 포만 강화를 시키면 되고, 백잡이다 백 드라이브를 강화를 시켜야 돼. 그죠? 그 다음에 그거는 제가 봤을 때 스트로크는 별게 아니야. 복식 게임에 몇 개밖에 못 쳐. 그 다음 뭐 하냐? 서브엔 발리잖아요. 그 다음에 리턴엔 발리잖아요. 그 스트로크 칠 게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스트로크는 기본적으로 7, 80을 치기 때문에 얘를 강화를 시키려고 이제 연습량을 많이 해주지만 실제로 현실적으로는 복식에 칠 게 없다. 제가 보는 견해에서는. 그죠? 그러면은 뭘 해야 되냐? 스트로크를 칠 때 리턴을 엄청나게 해야 돼. 스트로크 치는 거를 리턴을 강화시키면은 내가 빨리 접목을 하잖아요. 자, 그러면 리턴에 대한 스트로크가 뭐냐면은, 가까이 와보세요. 자, 대부분 리턴을, 시간이 괜찮나요?
5분 정도. 여기 계셔보셔. 자, 제가 왜 그거를 이제 얘기했냐면은, 자, 스트로크만 맨날 치면은 저기 들어갈 새가 없어. 그러면 요 공간이 앞이 넓어가지고 상대방은 영역이 넓기 때문에 여기다가 막 때려버려, 그냥. 그죠? 그럼 나는 여기서 수비하느라고 정신이 없어. 체력이 금방 소모가 돼. 요지 로볼이 저까지 뛰어다가 또 와줘야지. 그죠? 근데 내가 치고 들어가서 예를 들어서 발리를 했다. 각을 잡았잖아요. 이 사람이 앞에 가면 저 사람이 공을 공급을 못해. 결국 로브 올릴 수밖에 없어. 그럼 로브는 있잖아. 먹어. 아, 잘 쳤다고. 근데 매번 뭐 로브 못 올리잖아. 싱거워서 저 사람이 재미가 없어. 그죠? 내가 굳이, 그 다음에 이제 배드민턴 했더니 스매싱 이제 잘 칠 거 아니에요. 그럼 내가 방어하잖아요. 그래서 모든 공을, 자, 리턴하고 들어가. 여기서 리턴하고 있을 수 있지만 않고, 서버 세면 튀어서 여기까지 오잖아. 그죠? 세계적 선수도 이만큼 나와. 그죠? 튀니까. 빠르고. 일반 동호인들은 있잖아요. 한 요 정도만 있어도 돼. 요 정도 센터 마크를 보고 포백가 오는 걸 파악을 하면 돼. 근데 스플랫 스텝 뛰어서 딱 진짜 올라가잖아요. 그죠? 근데 스플래시 뛰어. 그 방향대로 가. 자, 밀고 들어오면 돼. 밀고 들어오면 돼, 그냥. 서브는 세잖아요. 이게 스트로크야. 근데 그건 뭐냐면 반턴, 이거 full turn 하라고 했죠. 이제 반턴 하면 돼. 반턴. 반턴하고 들어가시면 돼. full turn 하면은 에러가 나오잖아요. 스윙이 크니까. 반턴만 간결하게 가서 발리만 딱 잡으면 돼. 그죠? 그래서 이제 스트로크를 하기 때문에 full turn도 가리키고 반턴도 가리키고 발 이동하는 것도 가리키고 그다음 공간 확보하는 거 가리키고, 그죠? 이 공간 확보를 안 가리키면 어떻게 한다? 어떻게 친다? 자, 이렇게 쳐. 공을 모든 걸 틀어서 옆선 공간을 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 안 해주면 어떻게 친다? 앞이라 그리고 앞으로 앞으로 이렇게 친다고. 이래 치면은 되지만은 상대방이 읽어. 공이 방향이 읽히잖아요. 그죠? 자, 공을, 자, 이렇게 치면 내가 일로 가는 거 알잖아요. 그죠? 내가 돌렸어. 돌렸으면 어디로 갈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어깨를 잡아 놓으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알려주는 거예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제가 막 얘기해가지고 그런데 시간이 넉넉하면 천천히 이래 하는데 알려드리는 건 많은데, 그리고 이제 요렇게 영상 찍어 놓으면 본인이 보고, 현재는 설명도 있지만 본인이 편안하게 앉아서 이제 컴퓨터 켜잖아요. 영상 나오잖아요. 스페이스 바를 눌러. 그러면 한 딱 멈춰. 딱 보고 또 멈춰. 그러면 내가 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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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수 있어. 그러면은 내 발 모양 못 봤다. 다시 백 시켜가지고 발 모양 봐. 그 다음에 턴하는데 어깨가 안 털었어. 그러면 그거 봐. 그럼 금방 고쳐, 본인이. 본인 영상을 보기 때문에. 그래서 영상을 제가 찍어드리는 거예요. 선물. 설명은 지금 금방 지나가잖아. 그럼 말은 아는 내 몸의 모습은 모르잖아요. 그래서 영상을 보고 분석하시라고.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운동신경이 진짜 좋아. 보면은. 금방 습득하셔.
아니요, 진짜 좋아요.
아, 이게 몸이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오늘 어쩐지 오늘 뭐 에너지 받았네, 아주. 엄청 좋네, 아주. 아, 재밌다. 야.